로마의 역사가 타키투스라는 말 많이 들으셨죠? 예, 타키투스, 그, 그 당시에 이제 로마 역사를 기록한 그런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전하는 한 브리튼 사람의 연, 연설. 브리튼 하면 이제 영국 쪽이잖아요. 예, 로마가 바다 건너 영국까지 정, 점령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유럽을 전체 점령하고 영국을 점령할 때, 그때 그 영국 장군 하나가 이제 한 얘기입니다. 복종과 굴욕을 강요하는 로마의 압제를 벗어나려고 해봐야 소용없어. 그들은 이 세상의, 이 세계의 약탈자들. 적이 부유하면 그들은 탐욕스러워지고 적이 가난하면 지배욕에 사로잡히지. 동쪽도 서쪽도 그들을 충분히 만족시키지 못했어. 그들은 빼앗고 죽이고 수탈해놓고 그것을 제국이라고 하지. 황무지를 만들어 놓고서 그것을 평화라고 부르는 거야. 이게 이제 그 브리튼 사람의 얘기고요. 제국의 약탈자들이 아이들과 가족을 징집해서 먼 다른 나라의 노예로 보냅니다. 어, 그리고 아내와 자매들은 비록 병사들의 색욕을 모면한다고 할지라도 친구나 손님을 가장한 자들에게 더럽혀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남자건 여자건 뭐 지킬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 점령군들이 들어오면은 전부 겁탈당하고 어, 그들에게 짓밟혀지고, 또는 애들은, 남자애들은 잡혀서 군인이나 징집당해 가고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의 영토와 재물은 조공이 되고 땅의 연간 소출은 곡물세가 되고 우리의 몸뚱이와 양손은 구타와 모욕을 당하면서 숲과 늪을 길로 만드는 데 이용당한다. 로마가 테러를 통해서 확보한 평화는 더욱 강력한 테러를 통해서 유지되었습니다. 정복과 지속적인 협박, 학대, 폭력, 그리고 식민지에서 잡아들인 강력한 노예제도를 통해서 지속이 됩니다. 전쟁포로, 형을 선고받은 죄인, 투기장에 끌려 나온 노예는 인습적으로 자행하는 전쟁연습, 또 정복행위의 예행연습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들의 생사는 대표자들의 변덕에 따라 운명이 좌우되었고 화려한 군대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이 행사는 정복하여 사로잡은 포로들을 처형하는 의식으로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로마의 이데올로기를 위해서 지배의 정당함을 암송시키는 교육이 행해졌고, 로마의 승리를 축하하는 웅장한 제국의 제의와 의식, 그리고 순종을 강요하는 법의 질서를 강조합니다. 어, 이런 테러 문명의 한복판에 바로 필수 불겨, 불가결한 것이 십자가형이었습니다. 이게 이런 테러들을 행할 때 제일 보여주기, 그러니까 십자가는 보여주기 형이에요. 그러니까 금방 죽이면은 그 보여주는 거 짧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징어 말리듯 이렇게 해놓으면 계속 이 사람들이 소리치면서 <clears throat> 살려달라고 호소하고 어 뭐 이렇게 하면은 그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십자가형이 무서운가 하는 거를 그 각인하게 되죠. 그런 것이 바로 십자가형이었다. 그래서 대규모의 사회 통제를 가능케 하는 수단으로 십자가형이 쓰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로마가 도시와 문명 건설을 어떻게 했는가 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가 지배하는 곳에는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대리석으로 빛나는 도시, 화려한 사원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로마 당시 도시 생활은 어땠는가? 주랑현관, 목욕탕, 수도관, 유리로 치장한 아름다운 건물, 극장과 운동장, 산책길 옆을 흐르는 냄새나는 더러운 강을 복개하는 공사, 연회, 이런 것이 로마 도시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화자찬하기를 언제 바다와 내륙에 이렇게 많은 도시들이 존재했었는가 라며 도시를 건설한 로마인들의 탁월한 우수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세계를 문화국민으로 만든다는 명분 아래 세계 지배를 주도해 갔습니다. 로마가 세운 도로망, 그것은 도시가 시골을 지배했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이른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부르는 로마의 세계 지배 정책입니다. 로마가 들어오면 확실히 좋아지죠. 뭐 그 지역이 완전히 그야말로 삐까번쩍하게 좋아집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좋아져야지 좋은 거는 아니, 아니죠. 그 우리가 뭐 재개발하고 막 그냥 쫙 아파트들 들어오고 그러면 굉장히 좋아하지만 그것이 꼭 좋은 것인가는 한번 검토해 봐야 돼요. 그렇게 아파트로 쪽쪽 되면서 점점 그 안에 살던 사람들은 어디로 밀려납니까? 그 안에 선택받은 사람들은 그, 어, 거기 남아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점점 서울 바깥으로 밀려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서울은 점점 재개발되고 아파트촌들이 되면서 대표적인 게 강남 삼 구 아닙니까? 부를 가진 사람들이 있게 되고, 그전에는 뭐 다양하게 그 뭐 여당 야당 다 이렇게 선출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그 보수 세력 외에는 발붙이지 못하는 그런 세계로 점점 변모해 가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의 재개발, 어, 도시화 이런 것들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겉으로 보기엔 조, 좋지만 그게 전체 서울을 보수화시키는 그 전략 중에 하나이기도 한 거죠. 그리고 거기서 밀려나는 사람들은 이제 점점 뭐 이 서울 밖의 곳으로 자꾸 이제 밀려갈 수밖에 없는. 어, 당시에 이제 로마도 마찬가지였다 하는 것이죠. 로마 시민들은 전 세계에서 거두어들인 세금으로 그 도에 넘치는 사치와 향락을 누립니다. 주 칠십구 년 팔월 로마의 도시 폼페이가 베수비오 화산의 폭발로 당시의 모습 그대로 매몰되었다가 천칠백사십팔 년 이후에 본격적으로 발굴됩니다. 그러니까 도시 하나가 천칠백 년 동안 땅속에 묻혀 있는 거죠. 저는 이제 가봤어요. 일부러 이걸 찾아갔습니다. 폼페이 그 묻혀진 도시죠. 근데 얼마나 그 상황이 긴박했냐 하면은 그냥 그 베수비오 화산 바로 그 옆에 있는 화산이 폭발하니까는 엄청난 화산재들이 그냥 하늘에서 쏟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막 황급하게 사람들이 도망가는 그 도망가는 모습 그대로 재 속에 묻혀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액션이 그냥 이 저 이게 뭐예요? 그 슬로우 비디오 하듯이 착 이렇게 굳어갖고 어 그대로 어 땅 속에 매몰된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매몰돼서 화산재가 하게 되니까는 그 액션 그대로 동공이 생기는 거예요. 나중엔 하지만 그 주변의 화산재는 돌이 되고 그 자리는 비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발굴하는 사람들이 하다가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거기다가 석고를 주입하는 거죠. 주입하고 그 주변만 조심스럽게 떼내면 그 사람의 액션 그대로가 나타납니다. 그런 모습들이 그대로 폼페이 도시에 그대로 있어요. 근데 거기에 얼마나 화려한 도시였냐 하면은 박물관에 있을 만한 대리석으로 조각한 그 조각상들이죠. 근데 그 대리석 조각상의 치마폭 같은 것들이 이제 대리석으로 했잖아요. 진짜 이렇게 사람이 서 있고 바람에 그 치마가 날리는 것 같이 정교하고 아주 완벽하게 구사된 그런 조각상들이에요. 그런 것이 무슨 로마의 박물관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거기 도시에 있는 귀족들의 정원, 정원상으로 그런 상들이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쓰던 물컵, 뭐 그릇 이런 게 나오는데 요즘도 이제 그 이미테이션 한 게 많이 나오죠. 이 물컵인데 컵에 이렇게 멸 월계관 같이 이렇게 쫙 그 새겨져 있고 그 안에 이게 조각상 들어가 있는 부조로 된 조각상 들어가 있는 그런 컵들 있잖아요. 그, 그 이미테이션인데 그게 바로 이 폼페이에서 나온 그 귀족들의 집안에 있는 물컵입니다. 그러니까 이 컵 하나에 돌로 조각을 해서 그런 정교한 조각을 넣은 그런 물컵을 썼다는 것이 얼마나 그 공이 많이 들어간 컵이겠어요. 그런 것들이 집에 있는 거죠. 거기서 제가 본 것 중에 착고라는 게 있어요. 노예 착고가 어떤 건지 아세요? 여러분, 요즘은 이제 잘 없는데 전에 발 운동하는 거에 이렇게 파 있고 둘러놓아서 발 넣으면은 얘가 착착착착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거 있었죠. 이렇게 그 안마기 비슷하게 요즘 뭐 훨씬 좋은 <laughs> 안마기들이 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여러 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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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는 그런 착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 쇳대를 넣어서 착 자물쇠를 채우게 돼 있는 그런 거예요. 뭐냐 하면 노예들을 노동을 시키고 저녁엔 불러서 도망갈까 봐 잠잘 때 감시하는 사람도 자야 되니까 여기다가 눕혀놓고 착고에 전부 발을 넣어서 이걸 채워서 잠궈놓고 그리고 자는 겁니다. 그래서 타키투스는 그들은 조금씩 우리의 악덕과 회랑의 취향들, 목욕탕, 세련된 연회들의 유혹에 빠져들게 될 것이다. 경험이 없었던 그들은 자신들의 예속화에 기여하는 것을 문명이라고 불렀다. 로마인이고 지식인이지만 상당히 그 로마의 문명에 대해서 비판적인 그런 시각으로 그 역사를 서술한 그런 분입니다. 자, 로마의 군인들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당시 일반 보병의 무장 상태를 보자. 창과 방패, 톱과 바구니, 삽과 도끼, 그리고 가죽끈, 낫, 수갑 등이 로마 군인이 갖는 무기 또는 도구들이다. 아무리 보아도 요즘 군인하고는 상당히 다른 무장입니다. 처음에 창, 방패 뭐 이런 것들은 정복하는 무기들이죠. 그 다음에 톱과 바구니, 삽, 도끼 뭐 이런 것들은 뭡니까? 경제 개발하는 도구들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가죽끈, 수갑 뭐 이런 것들은 뭡니까? 그것은 정복 상태를 어떻게 유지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도구들입니다. 그 경제 개발이라는 건 누구를 위한 경제 개발이겠습니까? 모두를 위한 경제 개발이라면 뭐 수갑이나 가죽끈이나 채찍이나 이런 게 필요 없겠죠. 그만큼 하나의 착취의 근본을 둔 경제 개발이기 때문에 한쪽으로는 수갑이나 가죽끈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했던 것이죠. 당시의 기록을 보면 로마의 지식인들 중에 이런 로마의 개발과 발전에 반기를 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시인인 프로포즈와 귀족 출신의 시인인 티불이라는 사람인데요. <clears throat> 이 사람들도 상당히 그 비판적인 그런 시를 남긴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은 교묘하게 적을 찾으며 전쟁만을 계속한다. 이것은 추악한 금 때문이며 엄청난 전리품을 탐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실제 로마 군인들은 정기적인 봉급보다, 군인이 받는 봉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보다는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이 더 탐나는 수입원이었습니다. 그들이 전리품을 얻는 것은 제도적으로 허용이 되었습니다. 이게 뭐 어느 시대건 전쟁이라는 거는 이런 약탈이 동반되게 돼 있어요. 우리도 육이오 때 전쟁한 사진 보면은 한 사람이 팔뚝에 시계 쫙 차고 휘두르고 있는 뭐 그런 사진 보셨죠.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전쟁의 전리품으로 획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리품 수입을 얻기 위해 추악한 전쟁을 계속했습니다. 도시 건설도 두 가지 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는 피정복지에서 로마인들이 문화생활을 누리기 위한, 자기들이 그 지역에 파송돼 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편한, 편해져. 그러니까 그 문화적인 개발도 하고 건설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건설 과정에서 부를 획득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은 통행세를 받기 위해서 다리를 건설했습니다. 뱅스터라고 하는 역사학자가 이제 쓴 그 기록들인데요. 식사 때 사용하던 그릇을 너도 밤나무로 만들었을 때는 전쟁이 없었다. 그러나 화려한 금그릇이 등장한 후부터는 전쟁이 계속되었다. 전쟁 후에 세계 곳곳에 있는 값진 문화유산이 로마 시장으로 흘러 들어왔고 로마인들의 부와 향락은 넘쳐났다. 그러니까 세계 각국에서 좋은 건 다 약탈해 왔으니까 이제 뭐 이런 귀금속, 귀한 문화재, 뭐 유물들, 귀중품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귀중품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 살육하는 그런 문화들이 함께 또 도입되는 겁니다. 그냥 소박하게 대바구니에 놓고 먹고 그냥 나무 그릇에 놓고 먹었을 때는 싸우고 다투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그런 전쟁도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그런 부가 생기고 나면은 그 다음에 잔인한 살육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농사 짓고 그냥 농사 지어서 나눠 먹고 지나고 그랬을 때는 다툼도 없어요, 별로. 근데 화폐가 생기고 축적되고 뭐 이게 그 자본시장이 열리고 돈 있는 사람들이 때로 그냥 돈을 어, 갖게 되고 이런 세상이 되면서 이제 엄청나게 사실 전쟁에서 죽는 사람보다도 이런 경제적인 고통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훨씬 많죠. 예, 그런 에, 사회의 모습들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북아프리카의 히포시 해변에는 한 청년이 돌고래를 길들이면서 돌고래와 함께 수영을 하고 온갖 묘기를 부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인기를 끌었고 도처에서 이 묘기를 보려고 수많은 로마 관리, 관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히포시 시의원들은 로마인들이 모여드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이 청년의 매력을 비밀리에 제거해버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없애버린 거죠, 청년을. 왜냐하면 로마의 관리가 이곳에 와서 머문다면 이 조그만 마을이 엄청난 부담을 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포시는 당연히 그들의 숙식을 책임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인은 자신들이 지배한 모든 나라에서 거두어들인 부를 토대로 전 세계를 누비며 사치와 향락을 일삼았고 세계는 그들을 위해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징병 징용제도도 맘몬을, 맘몬이라는 건 돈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황금을 얘기하는 거죠. 맘몬을 충족시키는 데 악용되었습니다. 로마의 관리들은 피정복지의 어린이와 노인에게 일부러 징병 그 영장을 보내는 겁니다. 빤히 노인이고 어린이인 줄 알면서 징병 영장을 보내요. 왜? 그거를 면제하는 대가로 고액을 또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재판 제도도 붕괴되었습니다. 로마의 집정관을 지내기도 한 로마의 정치가이고 소설가인 페트로니우스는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법정에서 당하는 불이익 그리고 판사의 매수를 시로 묘사했습니다. 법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맘몬만이 지배하고 거리의 빈민들이 소송에서 항상 패배한다면 법정은 낡은 헌옷을 파는 가게에 불과하다. 지위를 가진 자에게 돈을 주어라. 그렇지 못하면 물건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예. 에, 그 헌옷 가게에서 물건을 사듯이 재판 결과를 돈으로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맘몬이 판치는 그런 사회, 끝이 보이지 않는 소유욕으로 병들어가는 사회가 바로 로마였습니다. 부는 더 큰 부를 요구하고 귀족들의 욕심이 빚은 경쟁은 끝을 모르고 퍼져나갔습니다. 착취하는 자는 자신의 필요를 넘어서 끊임없이 모아들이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쌓아놓으면은 충분히 먹을 게 있고 충분히 누릴 게 있는데도 쌓아놓고 싶은 욕구를 멈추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항상 불안한 거죠. 그래서 수집가적인 욕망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인간은. 한편 착취당하는 자는 가난과 억울함, 이에 따르는 각종 질병으로 피폐해집니다. 이런 로마 사회의 한 변방에서 예수는 하나님이냐 맘몬이냐를 선택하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셨습니다. 이것은 로마식 소유욕의 노예가 되어 살 것이냐, 아니면 이런 맘몬의 흐름을 거스르는 새로운 가치관과 질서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 것이냐 하는 걸 선택하라는 그런 요구죠. 왜 로마가 망했느냐? 뭐 무적이니까요. 그 감히 로마에 대항할 그런 군사 조직을 가진 조직도 없었고 그런 거를 키울 만한 그런 여력을 세계가 갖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로마는 망했습니다. 그건 누가 밖에서 와서 그를 쳐, 쳐서 망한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은 성적 타락이니 게르만의 침입이니 하는 여러 이유를 대기도 합니다. 그러나 로마 멸망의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소유욕, 탐욕스러운 맘몬신의 지배가 로마 사회 안에서 팽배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대개 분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이 소유욕, 끊임없는 소유욕을 어떻게 통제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서로 일어나서 서로가 서로를 치는 거죠. 부가 많으면 사회, 국가가 더 안전해지리라 이렇게 보는데, 아모스의 예언이 뭡니까? 너희는 부 때문에 오히려 망하게 되리라 이렇게 예언하지 않았어요? 근데 결국은 그 아모스의 예언대로 됐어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잖아요. 그 지난번에 이제 칠백이십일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한다고 그랬죠. 근데 이스라엘이 최고 전성기에 멸망을 하는 거예요. 부가 최고로 넘쳐날 때 딱 나라가 망해버려요. 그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대개 나라가 망하면은 막 가난하고 못 살고 그러다가 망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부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 나라가 갑자기 망, 망해버리냐. 아모스의 예언대로 된 거죠. 바로 그 나라 망하기 한 십 년 전쯤에 아모스가 예언한 예언자거든요. 너희 부가 너희를 망하게 할 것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가 생기니까 서로 욕심이 생겨갖고 어, 이 귀족들이 돈이 많겠다, 이제는 권력 욕, 욕을 이제 서로 탐하게 되는 거예요. 연애하고 먹고 마시는 그런 축제가 벌어지고 나면은 그날 밤에 귀신같이 한 놈이 꼬꾸라지고 죽고 또 한 놈이 왕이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연애가 있으면 또 다른 놈이 일어나서 그 놈을 치고 몇 개월 안에 계속 정권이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에 부가 절정에 이르렀는데 인간의 탐욕도 같이 절정에 이르게 되니까 그 나라가 이제 급격하게 쇠락하고 멸망에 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꼭 가난해서 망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북이 저게 가난하니까 언제 망하리라 요거 맞지 않습니다. 가난할수록 더 똘똘 뭉칠 수 있습니다. 뭐 먹는 것만 해결하면 사람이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사치에 불과할 수 있어요. 어, 그 다음에는 얼마나 그 사회가 지킬 만한 사회냐라고 사람들이 느끼게 되는가 하는 게 더 소중한 것이죠. 부는 넘쳐나는데 상대적으로 막 이 절대적인 부의 편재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절망하게 된다면 이 사회를 지킬 가치가 스스로 있느냐 이렇게 느끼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급격하게 그 사회는 부의 절정에서 그냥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그게 로마가 망해져간 그런 결정적인 이유다. 그렇게 대개 학자들이 분석을 합니다. 예, 오늘 거기까지 하겠습니다.